뭘 찾았는데?
하다 하다 땅바닥까지 할래?
레벨리오.
뉴트, 누구 발자국이야?
저건 조우 거야. 쟤는 중국 동물인데 말도 안 되게 빠르고 말도 안 되게 힘이 세. 하루에 1600km를 이동하지. 아마 한 발자국만 껑충 뛰어도 파리 반대편에 가 있을걸. 어, 그래, 착하다. 티나가 여기 왔었네. 여기에 서 있었어. 발볼이 엄청나게 좁네. 알고 있었어?
내가 무슨 수로 알아?
누가 티나에게 다가왔었어. 아벤세지오. 깃털을 쫓아가.
뭐?
그 깃털 쫓아가라고.
그래, 알았어.
아, 이게 어디 갔지? 시오 니플러. 양동이 두고 와.
그래.
Bienvenue au ministère des Affaires magiques.
미안한데요. 뭐라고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프랑스 마법부에 잘 오셨습니다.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찾는 사람이 있는데요. 티나 골드스틴이요. 그녀는 미국에서 온 오러인데요. 일을 하려고 짐 싸서 왔어요.
그런 직원은 안 계십니다.
설마요. 미안하지만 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. 파리에 있다고 나한테 엽서 보냈어요. 가져왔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잘 좀 찾아보세요. 어디 있더라?